와, 이 키보드 알지비 미쳤네요. 윤활 처리된 linear 타입의 적축 스위치는 정숙하면서 부드럽고 풍성한 느낌의 키감을 느낄 수 있고, 스페이스바 안쪽에는 흡음 처리가 되어 있어 정갈하고 깔끔한 소리가 납니다. Stabilizer 키들의 튜닝 상태가 꽤 괜찮네요. 상판 겸 보강판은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었고, 패키지에는 손목 받침대인 palm rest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푹신푹신 편안합니다. 게임 모드 버튼을 누르면 실수로 윈도우 키가 눌러지는 것을 막아주고, 화려한 알지비 효과는 키보드를 계속 멍 때리고 보고 싶게 만들어주네요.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을 지원하고 블루투스 무선은 총 세 대의 기기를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커세어에서 나온 K 칠십 RGB CORE TKL 무선 gaming 키보드입니다.